서울 메디칼 그룹, 시애틀 메디칼 그룹의 차민영 박사가 건강보험을 선택하는 시기에 맞추어 서울 메디칼과 시애틀 메디칼 그룹 발전에 기여한 의사들과 브로커, 에이전트, 건강관리사들을 위한 연례 만찬을 가졌습니다. 십 일 저녁 여섯 시부터 하얏트 레전시 레이크 워싱턴 삼 층 벨뷰 룸에서 가진 행사는 우수한 활동으로 많은 환자들을 돌본 의사들에게 상을 주는 자리를 마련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차민영 박사는 캘리포니아주에서 서울 메디칼 그룹이 성장하기 위해 약 사, 오 년 동안 걸린 성과를 워싱턴 시애틀에서는 이 년 만에 이루었다며 워싱턴주 의사들의 성심 어린 진료에 감사패를 전하며 격려했습니다. 기독의료원의 이영호 가정의를 비롯해 주봉익, 김순희, 데니스 킴, 김덕신, 진용진, 박인권 등 열한 명의 의사가 감사패를 받았습니다. 이어서 이어진 건강보험과 건강관리사, 에이전트, 브로커들을 위한 자리가 이어져 아메리그룹, 휴메나, 프리메라, 유나이티드 헬스케어 그리고 웰케어에서 나와 각 회사의 coverage와 특혜에 대해 설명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각 건강보험회사가 서울 메디칼 그룹, 시애틀 메디칼 그룹과 함께 일하며 미주 전체를 커버하게 돼 어느 지역에 살든지 자신에게 맞는 의료 서비스를 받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별 다섯이 최고인 의료 서비스를 의미하는 가운데 서울 메디칼, 시애틀 메디칼 그룹은 별 사 점 오를 획득해 빠른 refer와 함께 우수한 의료 서비스를 하는 기관으로 떠올랐습니다. 차민영 원장은 서울 메디칼 그룹과 시애틀 메디칼 그룹은 앞으로 더욱 빠르고 탄탄하게 성장할 것으로 전망하고 함께한 건강설계사 등 열심히 일한 분들과 추첨해 당선된 참가자들에게 상품을 수여하는 시간도 가져 모두가 건강 지키기에 하나가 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아까 보셨겠지만 스타로서는 오, 어, 그러니까 오 중에서 사 점 삼, 사 점 삼이면 굉장히 높은 겁니다. 그러니까 이건 보통 어지간한 medical group에 없습니다. 거의 다. 전국에 수없이 많은 medical group 중에서 사가 넘는데 잘 없는데 이 년 만에 사 점 삼을 했고, 어, 아까 얘기했죠. 캘리포니아 저희 서울 medical group에서는 어, 사를 만드는데 오 년이 걸렸습니다. 근데 여기 이 년 만에 굉장히 의사분들이 환자분들이 열심히 치료해 주셔서 시애틀은 빠르고 아마 내년에는 오가 될 것 같습니다. 예, 오 점 오 그렇게 되고 또 환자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십니다. 여기에 이제 메디칼 메디케어를 가진 것보다도 에이치엠오를 드는 게 좋은 것이 많은 extra benefit이 있습니다. 침술 예를 들어서 스물네 번 있고 일 년에 뭐 또 치과도 있고 하여튼 각 그 보험 회사마다 benefit이 다 다르기 때문에 제가 뭐 다 따로따로 말할 수는 없고 그것은 보험 에이전트 상의해서 자기와 제일 맞는 것을 고르시면 됩니다. 그런데 하여튼 어 그냥 에이치엠오로 어 그냥 있는 straight 어 메디케이드, 메디 어, 케어 이렇게 가지는 것보다도 에이치엠오를 바꿔서 시애틀 메디컬 그룹에 드시는 것이 훨씬 환자분으로서 많은 혜택을 보기 때문에 절대로 권하기를 권해드리고 저희들은 환자분이 어, specialty를 간다든가 무슨 검사를 필요할 때 구십구 점 구 퍼센트 해드립니다. 어, 하루 이틀 만에. 그렇기 때문에 환자로서 느끼는 불편함이 전혀 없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혹시라도 불편함이 있으시면 저희들 customer service 연락하면 바로 해정, 어, 시정해드리고 불편이 없도록. 그리고 quality에서는 어, 아까도 말한 대로 최고라고 해서 상을 받았고, 예, 그래서 저희들은 굉장히 기쁘고 시애틀에 한국 어, 어, 시니어들이 아주 많기 때문에 이분들의 더, 저 대부분을 저희 메디그룹에서 어, 서비스를 해드리고 싶은 그런 간절한 바람이 있습니다. 지금 시애틀에서는 저희 어, 휴마나 또 유나이트 헬스케어 또 웰케어가 들어왔고요. 또 여기 블루 크로스 있습니다. 그게 이제 아메리 그룹이라고 돼 있고 또 어, 이 또 하나 더 있죠. 예, 그게 프리메라인가 그래요. 그래서 다섯 개 돼 있고, 그러니까 거지간한 메이저 회사는 다 돼 있습니다. 네네네. 그럼 그걸로도 충분한데 또 다른 데서 또 들어오겠다 하면 제 계약했던 저희들은 뭐 기꺼이 계약을 해서 환자분들에게 더 많은 choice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